오늘의 주제와 또 가장 중요한 설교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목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과 화목하며 살까요? 화목하면은 어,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을 것이고 화목하면 하나님이 불편하지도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친한 듯 편하고요. 화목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무섭거나 그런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막역한 친구와 같은, 그리고 오늘 대표 기도자가 여러 번 언급을 했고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듯 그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즉 아빠다 이렇게 부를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친근히 편하게 계시는 분이시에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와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런 하나님과 화목한가 하는 점입니다. 그분은 얼마나 우리에게 화목하기를 원하시는지 그분이 쏟아부으시는 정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애시당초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하지 않았던 것이냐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는요, 하나님과 아주 무지하게 화목할 수밖에 없는, 어디까지 화목했냐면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으니 그분의 속성을 우리가 다 지닌 것이지요. 그분은 영원하신 분이기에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지녔고 누릴 수 있었고 거기에서 화목의 가능성을 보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서 기쁨의 동산이라고 여겨지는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곳에 우리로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의 임의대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일 장으로 이 장으로 연거푸 진행되어지는 창조의 역사 가운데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한 일종의 연출이며 기획이며 준비며 또 주연 배우의 그 역할이 도드라지도록 조연들의 조미료 같은 여러 가지 일들이 준비되어지는 것처럼 그런 내용으로 가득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의 속성인 영혼과 하나님의 속성인 자유함이 부여됐건만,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었건만 그 화목을 우리가 깨트려 버리잖아요. 어떻게 깨트렸느냐? 단 한 가지의 선. 그러니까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피조물된 우리 사이에 유일하게 다를 수 있는 단 하나의 구별점, 그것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그것만큼은 우리가 절대 넘지 말았어야 하는 겁니다. 예.
그것만큼은 우리가 절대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택하여서는 아니 되어지는, 그래서 창조주처럼 영원성과 자유성이 보장되어져 화목할 수 있었지만 단 하나 그것, 그것만은 지켜야 되는, 그 화목을 위하여 그것을 지켜야 하는 것이 요구됐던 겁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렇게 보란듯이 그렇게 사단의 유혹에 빠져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넘보게 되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하도 하여서 본능대로 그것을 취하여 먹고 하나님이 넘지 말라는 선, 즉 피조물로서 창조자의 그 구별된 선을 그렇게 쉽게 넘어가 버리는지, 그러기에 선을 넘어버린, 예, 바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보장됐던 그리고 주어졌던 이 화목이 깨지는 겁니다. 여기에서의 화목은 평화예요. 피스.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이 샬롬을 우리가 깨버린 겁니다. 우리 스스로 깨버리니까 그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무서운 존재가 됐고 하나님이 불편한 존재가 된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깨버렸으니 하나님과의 화목이 없는 가운데 이 세상에 살면서 별의별 것으로 그 피스, 샬롬, 행복, 화목이란 것을 우리가 찾아보려고 애쓰러 여러 가지 것을 입에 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해보기는 하지만 그때뿐 돌아서면 후회만 막급하고 안이함만 못하고 늘 목이 말라 생수를 마시지는 못한 채 바닷물을 퍼마심으로 여전히 갈증이 더, 더, 더해가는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겁니다. 행복을 얻지 못하고 샬롬, 그 평안을 얻지 못하니 어디서 누구와 화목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우리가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행복을 부여받은 평안을 깨버리니까 어디서든지 화목하지 못하고, 그래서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이 찾으시는데 두렵고 떨림을 느껴서 그 숲을 사이로 숨어버리는 모습을 나타내 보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과 우리 사이에 깨어져 버린, 끊어져 버린 화목을 다시금 이으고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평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시죠. 그 방법은 다름 아닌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간극이 벌어지게 했던 소위 이 불순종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주님은 죄 없으신 당신의 거룩한 아들 독생하신 예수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그 죄가 요구하는 삯인 사망을 십자가에서 당하게 하시지요. 그리고 찬란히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는 다시금 부여하여 회복케 하는 평안, 행복, 소위 화목을 이루게 하십니다. 따라서 요한을 통하여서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일찍이 요한복음과 더불어서 요한 일서, 이서, 삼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총 다섯 가지 책에 아주 풍족하게 풍요롭게 예수의 화목제물로 오신 이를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구원의 정수라고 여겨지는 사도 바울의 쓴 로마서와 같은 서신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 되심에 대하여서 더더욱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시려고 그 모든 화목의 길을 열어주셨고, 마침내 그 사명을 감당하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어, 마지막 숨을 몰아쉬며 한마디 던지시죠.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즉 너희들의 진빛으로 깨져버린 화목을 다시 봉합했다. 다시 회복했다. 다시 하나님과의 사이가 좋아지게 했다라는 것에 대한 모든 내용의 언급이 포함되어진 말씀으로 그 마지막 말씀을 외쳐하셨을 때 주님은 운명하셨고, 그 지성소라 여겨지는 하나님의 임재가 계신 곳, 아무나 범접할 수 없고 그 안을 들여다볼 수도 없고 제사장 중에서도 대제사장만이 단 한 번 일 년에 선출되어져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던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 Holy of Holy, 그 지성소에 구별이 되어지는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지면서 환히 그 지성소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그 지성소로 나아가는 보배로운 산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고난과 죽음으로 인하여서 비로소 우리에게 열려진 것이 아닙니까? 달리, 달리 말하면 그 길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이요, 하나님과 다시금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reconciliation, 화목의 역사가 완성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당신은 화목하십니까? 평안합니까? 하나님과 동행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조금 전처럼 아멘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조금 전처럼 그렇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믿음이 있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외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채 불편하고 두려우며 이런저런 방법으로 그 잃어버린 평안과 행복과 화목을 되찾아보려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피곤하고 어렵고 그것을 이루지 못한 채 이 세상을 떠나가는 말 일로 일수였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그나마 화목했기에 참으로 감사하지만 여전히 그렇지 못한 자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무겁고 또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우리가 화목하고 평안한 것처럼 말은 했지만 정작 매사에 그런 주님이 부여해 주신 샬롬을 회복하여 진정 평안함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화목한 존재로서 더 이상 하나님이 불편하지 않고 더 이상 하나님이 두려움이 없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인가 라는 것 앞에는 우리가, 우리가 여전히 풀리지 않는, 해결되지 않는 숙제와 같이 남아있더라. 비록 입으로는 고백을 했어도 그런 부분에서 자신만만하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우리에겐 그 화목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것이지요. 그런 점에 있어서 어, 로마서 오 장에 보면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화평을 이루라 이런 말씀을 하지 않아요? 그 화평이라는 것이 결국은 화목인데 이 화목은 우리의 의지로 되어지는 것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소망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 주님과 더불어 가능할 수 있는 게 이게 바로 화목인데 이것을 이루라라고 로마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신 없어 보이는 이 영역에서 더더욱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 온전한 화목과 평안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로마서는 이 죄로 인하여서 이 화목이 아직도 불완전하게 에, 아직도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채 있음을 표현하지요. 두 번째 야고보서에 보면은 우리 안에 있는 화가, 이 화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분, 노, 그러니까 성을 내는 것. 그러니까 사람이 거칠고 걸핏하면 싸워를 하고 들고 걸핏하면 소리소리 지르고 대단히 거칠게 자신을 표현하며 자기와 다르다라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불편을 끼치고 분위기를 망가뜨리는 이 모든 것을 다 총망라한 것을 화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우리의 싸움이 다툼이 어디에서 나오냐? 이 우리 안에 있는 이 화로 인하여, 노로 인하여 그렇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죄와 화가 해결되지 않는 한 우리는 화목을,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어지는 화목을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내용처럼 우리가 먼저 화목의 경험과 그리고 화목을 이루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주님께서 부여해 주신 화목을 나 혼자 우리만 소위 누릴 게 아니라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사람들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이 부분을 사람들의 화목을 통하여 먼저 실행하고 그 하나님과의 화목을 통하여 얻게 되어지는 화목의 기쁨을 사람들과의 화목에서 이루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라와 나라가 화목하지 못하니까 외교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고 이것이 급기야는 전쟁으로 치달아 나가는 것이지요. 나라만 그렇습니까? 한 사회 안에 존재하는, 예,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이런 점에 있어서도 동서로 나눠지고 남북으로 나눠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화목지 못한 부분도 다 그런 부분에 연루되어 있는 연계선상에 있는 부분들입니다. 아마도 이런 점에 있어서 우리가 먼저 사람들 사이와의 화목을 이루면서 더욱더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어가야 되겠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화목으로 힘입어서 우리가 어떤 누구하고도 화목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화목하면 되겠느냐? 주님이 우리를 화목하고자 찾아오시오 우리와 같이 낮고 천한 곳에서 온갖 섬김과 헌신을 다한 모습이 바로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산소망교회의 로고가 예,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눈과 감싸고 있는 두 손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 성도의 신앙의 모습인데, 그리고 위디 선교회를 통하여 주시는 우리의 사역의 철학은 무엇입니까? 예, 이웃을 사랑하는 그 큰 계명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대위임령을 이루는 것이다. 진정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기까지는 아주 자그마한 것부터 peaceful하게, 행복하게, 아주 화평하게 사람들과의 좋은 유대관계를 맺어가는 이 부분부터 우리의 사명의 시작과 완성이 되어지더라라는 것이죠. 이런 점에 있어서 주님은 우리에게 화목을 요구하셨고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주셨으니 한결같이 이웃사랑에 대한 실천이 우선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사랑을 어떻게 실행하느냐, 그것만큼 쉬운 게 없어요. 왜 그렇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예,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아기 자기 몸을 사랑하거나 귀하게 여기지 않거나 어? 싫어하는 자들이 몇이나 될까요? 아마도 거의 없을 텐데 자기 몸 하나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일이고 지금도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날마다 적용하며 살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하실 때 이웃사랑이 얼마나 쉬운 거예요. 그냥 나처럼 해보면 되는 거죠. 내가 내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해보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 있어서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선행되어지고 이 일을 우리에게 적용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다 싶은 겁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가 두 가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는 내면적인 내 안의 어려움들이고 또 하나는 외부적으로 우리에게 던져지는 어려움들이에요. 두 가지 어려움이라는 공통분모는 있지만 하나는 내 안에서 존재하고 있고 하나는 바깥에서 우리에게 방해하듯이 훼방하듯이 마치 불났는데 기름을 끼얹어지듯이 우리에게 그렇게 던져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출애굽기 육 장을 보면은 소위 하나님께서 일곱 가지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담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겠다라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건만 정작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내면의 어려운 일들과 외부로 주어지는 핍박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지를 않더라, 그렇게 고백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바쁘고 힘든 세상 속에서 내일 때문에 허헉대고 시간 관리조차 못해서 늘 허둥지둥대고 늘 뭔가 하나씩 둘씩 흘려가며 최선을 다하지만 만족함이 없이 가는 이런 부분들은 내적인 요소와 외적인 요소가 하나같이 결부되어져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이니 그 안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고 그 안에 행복이 있을 수가 없고 그 안에 행, 화목의 가정 가능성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남에게 마음을 두고 남에게 화목을 이루려고 하는 시도조차 우리는 못하는 경우가 자주 있는 것이고, 아니 그게 우리의 일상생활인 거죠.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요. 이런 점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닌 자들이 누구였느냐 하면 고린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단히 자기네들은 신심, 믿음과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또 철학적으로 대단히 고상하다라고 스스로를 여기고 자기네들의 존재를 대단히 격상시키는 사람들의 특징을 가진 자들이 고린도 지역 사람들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종교성이 난무했고 곳곳에 여러 그 당시 이 헬라 시대 때에 그 헬라 문화에서의 정점에 있었던 모든 종교 선상을 나타내고 있는 우상들을 숭배하는 성전이나 조각상들이 곳곳에 있었고 그것들을 섬기는 소위 제사장급들의 사람들이 정말 많이 존재했던 곳이 바로 고린도였는데, 그곳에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주님을 주라 신앙으로 고백한 성도들도 있었기에 분명 그 고린도 지역에 고린도 교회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고린도 교회의 고린도 성도들이 이러한, 이러한 죄악성 속에서 오히려 그들은 그들과 아, 함께 어우러지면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가능하게 한 예수의 그 십자가의 정신은 잊어버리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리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아, 이것이 보통 큰 문제가 아니죠. 그런 점에 있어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당연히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화목에 대한 부분을 분명하게 교훈할 필요가 있었고, 이 화목에 각자 개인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어야 됨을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가 기록한 화목에 대한 중요성의 이야기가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인 겁니다. 어린이 성경의 내용으로 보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당신, 즉 하나님과 화목시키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직분을 맡겨주셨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을 하나님 자신과 화목하게 하셨고 사람들의 죄를 더 이상 왈가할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문제 삼으면은 화목이 아니라 긴장이 생기게 되고 그걸로 인하여서 정죄를 하게 되고 그것이 발전하여 징계가 되고 결국은 심판까지 되어지니 어디에 화목의 가능성이 있겠어요? 아예 근본이 되는 죄에 대한 문제를 왈가왈부하지 않으셨을 만큼 주님은 그렇게 당신의 십자가에서의 단번에 드린 화목제사로 인하여 모든 화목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음을 여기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말씀을 맡기셨다, 위임하셨다. 이제 우리가 그 일을 대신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니 내가 일하는 것처럼 너희도 일하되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그 일이 뭐냐? 적어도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라면 그 일은 화목하게 하는 일입니다. 사람과 화목하고 더 나아가 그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십 절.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일하는 대사입니다. 여러분, 대사관에서의 대표자가 대사 아닙니까? 아니, 대사관의 대표 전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무원으로서 어느 나라의 대사로 가게 되어질 때 그 대사로 그 나라에 머물 수, 머물 때마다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 대사로서 그 나라 정부에, 그 나라 대통령의, 그 나라 사회에 뭔가를 말하게 되면 그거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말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느닷없이 우리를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대사라고 할 때 우리는 하늘나라의 보냄을 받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우리의 말이나 행동이 소위 그 하늘나라를 대표하는 부분으로 화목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요. 그것을 여기 사도 바울은 대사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음.
따라서 우리는 어, 그저 그리스도인 나의 복과 은혜만이 다인 양 생각하는 그러한 성도로서의 삶의 그 범위를 훨씬 넘어서 내가 행동하는 것, 내가 말하는 것, 내가 미소 짓는 것, 나의 이런 일거수일투족이 다 하나같이 그리스도의 대사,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나의 언행심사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그 일을 위하여서 그 신분으로 어디에서든지 누구에서든지 화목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그럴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화목에 대한 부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부터가 저에게는 본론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성경적 배경과 실제적인 주님의 말씀의 의미 속에서 그러지 못한 나의 삶에 드러나고 있는 것은 그러지 못하고 있는 아쉬움으로 끝나지 않고 그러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모두에 말씀드렸던 불편함과 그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어지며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불편합니까? 화목이 깨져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두렵습니까? 화목이 깨져서 그런 겁니다. 너무나도 간단한 문제예요. 따라서 내가 뭔가 모르게 마음에 불편함이 있고 정신세계와 마음세계와 일거수일투족 나의 동선과 행하는 모든 일들에 뭔가 미끄럽지 못하고 뭔가 푸석푸석하고 뾰족하고 거칠고 불편하고 이게 다 화목이 이루어지지 못함에서 갖는 지극히 당연한 결과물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목을 선포할 때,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화목을 먼저 내가 소망할 때, 언제든 우리에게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의 화목이 시작되어지고, 하나님과의 화목이 시작되어지면 사람들과의 화목은 저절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경험해 봤던 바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 고린도에 머물며 화목하지 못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 오히려 자기는 주님과 화목했다는 이 사실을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더라.
Where sin increased, the grace increased all the more. 아, 이 부분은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에요. 정말 어디에도 소망이 없고 화목이 없는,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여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 오히려 은혜가 은혜가 흘러넘치며 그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이것이 내가 죄가 난무하는 고린도에서 느낀 나의 주님이다라고 오히려 지중해 너머인 로마 사람들에게 언급하고 있다. 이건 보통 이 보통 은혜로운 메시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퍽퍽하고 뭔가 불편하고 뭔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러한 불편함의 속에서 먼저 우리가 해결책을 찾아보십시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요. 하나님과 먼저 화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당신과 화목시키시고 더 나아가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맡기셨다라는 이 십팔 절에 우리가 화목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화목시키시려는 우리 주님의 화목과 오버랩이 되어지며 하나님과의 화목이 온전히 시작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의 화목, 이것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